여러분들 편한 밤 되고 계신가요? 저는 이리스 작가입니다. 아시죠? 다육아트를 하고 있는. 제가 오늘은 다른 다육아트를 하는 영상을 보여드릴 게 아니고 이 회, 삼 회, 사 회 때 그 여러분께 보여드렸던 아이들 있잖아요. 식재하는 방법 알려드렸던 그 아이들 상태가 좀 궁금하다고 하셔서 일단 그 아이들 좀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이제 다음번을 좀 기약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낮 시간에는 너무 바빠서 영상 찍기가 <laughs> 조금 힘들고요. 지금 밤에 다 정리해놓고 난 다음에 이 시간이 저에게는 제일 황금 같은 시간이에요. 그래서 이 아이들 좀 일단 한번 보여드리고 또 다음번에 영상 더 좋은 걸로 가지고 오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. 이 아이들 기억하시죠? 지난번에 심었던 아이들. 자, 한번 보세요. 지금 너무 생생하게 잘 자라고 있죠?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 건데, 저희 구독자님들 중에 너와 나 다육에 반하다 회원분이신 분들 많죠. 또 아니신 분들도 계시고요. 제가 너와 나 다육에 반하다 밴드에 그 지금 한참 이벤트 행사를 하고 있어요. 말도 안 나와요. 이벤트 행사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그 밴드장님이 유튜버시는, 유튜버는 아니세요? 유튜버는 아니신데 저희 그 처음 이제 유튜버를 찍는 신입 유튜버들이나 아니면 이제 좀 구독자 수가 조금 적으신 분들도 뭐 계시고 아주 왕성하게 많으신 분들도 계시지만 한 열여덟 분 정도 계시거든요. 그분들을 응원도 해주시고 또 응원하시면서 저희 밴드에 회원 가입을 하시면 이벤트 행사도 엄청 많이 하고 있고요. 지금은 리톱스 한 열다섯 분께 드린다고 열, 십구짜리예요. 열구짜리. 열구짜리를 열다섯 분께 드린다고 지금 올려놓으셨어요. 그거 한번 밴드에 가입하시고 참여 한번 해보세요. 저희 밴드 회원님들이 완전 작가분들이신 것 같아요. 글 솜씨들이 장난이 아닙니다. 와서 구경도 한번 해보시고 저희 밴드 회원님들 어떤 다육생활 하시는지 정말 이쁘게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리고 또 도움도 많이 됩니다. 그곳에서 아이들 이름도 찾을 수 있고 내가 또 모르던 전혀 처음 보는 아이들도 엄청 많이 기르시더라고요.
저도 되게 많아요. 저는 이제 뭐 다육 아트를 하기 때문에 국민 다육이들을 좀 많이 취급을 하지만 뭐 고가의 아이들도 갖고 계신 분들도 있고. 자, 저희 밴드 한번들 놀러들 와보세요. 지금 요 아이가 이 회 때 찍었던 아이인데요. 요거 보이시죠? 요거 삼 주 됐어요. 벌써. 근데 제가 아직 요 아이 물 한 번도 안 줬습니다. 그래도 엄청 잘 굳었어요. 완전 돌덩이 같이. 그리고 여기 지금 아이들 지금 크고 있는 거 보이시죠? 요 누다. 색깔 너무 이쁘죠? 얘네들이 다른 색을 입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. 요거 가게 안에서 키우는 아이들이라 아직 치설송도 그냥 색을 많이 뭐 입지는 않았어요. 그때 그대로예요. 근데 많이 싱싱해졌죠. 그때 남은 아이들로 심었었는데 많이 싱싱해졌어요. 어우, 돌멩이가 막 떨어지네. 요거 다시 살짝 올리고. 자, 그리고 요 아이 제가 삼 회 때 찍었던 아이인데 삼 회 때 찍을 때만 해도 요 아이들 이렇게 펼쳐지지 않았었어요. 그죠? 이렇게 몽오리만 졌었는데 지금 너무 이쁘게 꽃이 펴가지고. 그리고 여기서 제일 신기한 거는 뭐 꽃 핀 것도 중요하지만 요 치설송 이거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요 꽃대 올라왔어요. 얘 꽃대 없었거든요. 꽃대 올라왔습니다. 뭐 요단강 건너간에 하나도 없이 너무 쌩쌩하게 잘 자라주고 있어서 제가 기분이 너무 좋아요. 꽃대까지 올라오고. 또 여기도. 아 참, 여기 여기 요 아이 보이시죠? 제가, 제가 너무 신기해가지고 막 만졌더니 위에가 집시가 저는 저렇게 분이 있는지 몰랐어요. 근데 분이 막 다 떨어지더라고요. 좀 미안하네요. 또 요 아이. 요 아이도 이렇게 꽃을 아주 만개를 했습니다. 너무 이쁘죠? 아직도 조금 몽우리 진 아이들은 있는데 요 보면 꽃 다 폈어요. 요 치설송 아이 물든 거 보이시죠? 지난번에도 이쁘긴 했는데 더 이뻐졌어요. 그리고 자, 보여드리면 전, 저희 밴드 회원님이시면서 저희 매장에 방문하셨을 때 요거 갖다 주신 신경애님 요거 보이시죠? 너무 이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 요 아이도.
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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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시죠? 얘도 어, 너무 이뻐요. 여기도 좀 어둡네요. 조명이 그래서. 자, 그리고 요거는 요거 한 아이가 지금 살짝 하엽이 졌는데 이렇게 하엽이 빨리 지진 않거든요. 이 아이가 조금 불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요 안에 보면 보이시죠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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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들 막 올라오고 있어요. 음, 여기 막 흙도 들어가고 털어내야 되는데 못 털어내서. 자, 이렇게 잘 크고 있다는 거 좀 보여드리려고요. 자, 이렇게 전체적으로 그냥 봐도 잘 크고 있는 거 보이시죠? 자, 넬솔에 심어도 이렇게 이쁘게 잘 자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렵게 생각하시지 말고 한번 이렇게 심을 수 있는 기회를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밴드에서 저 이리스도 조만간 이벤트 행사를 할 거예요. 그때 많이들 참석해 보시라고. 그래야 다육아트 배울 수 있는 기회도 잡을 수 있으실 거거든요. 제가 세 분께 드릴 건데 좀 이제 차등을 둬서 드릴 거예요. 어떤 걸 지금 드릴지 구상 중입니다. 어떤 걸 드려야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지, 제가 했던 작품들로 드려야 될지, 아니면 좀 더 쉬운 걸 다음번에 찍어서 그 아이들로 보내드릴지, 그건 지금 구상 중에 있습니다. 그리고 다음번 다육아트 심을 때는 또 어디에 심어야 될지 좀 차별화된 다육아트를 좀 보여드리고 싶고, 여러분들이 쉽게 주변에서 심을 수 있는, 식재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을 지금 저도 찾고 있거든요. 뭐 혹시 보고 싶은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참고를 해서 심어드릴 수도 있고요. 심어서 보여드릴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저희 구독자님들 막 영상 따라다니고 저희 밴드 회원님들도 마찬가지고 막 일일이 좋아요 누르고 댓글, 댓글 쓰고 하기 힘드시잖아요. 그래도 저희 유튜버들은, 제가 유튜버를 찍어보니까, 유튜버가 되다 보니까 그 한 줄의 댓글이라도 써져 있는 게 정말 힘이 되더라고요. 기운도 나고, 음, 어느 분이 왔다 가셨는지 뭐 조회수 보면 나오겠지만 그래도 그냥 한 줄이라도 뭐 반갑습니다, 아니면 잘 봤습니다, 밴드 회원입니다, 뭐 이런 글이라도 짤막하게 남겨주시면 저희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이렇게만 보여드리고요. 제가 조만간 또 빠른 시간 안에 이쁜 거 데리고 와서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 편안한 밤 되시고요. 다음에 봬요.